내 이름은 태경.
내 이름은 뿌, 하, 오! 태경!
응?
시프트 눌러봐.
오! 오, 시점이, 오!
오! 내려가.
오! 나무 캐세요.
오! 네.
왜 같은 거 캐요?
그냥 태경이랑 같이. 근데 태경!
어?
나무가 달라졌네.
살짝 뭔가 다르죠, 느낌이?
나무 텍스처도 달라졌어요. 뭔가 조금 더 겨울나무스러워졌네요?
자, 아무튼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PC판이 1.14 버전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laughs>
저는 막 스냅샷 그런 걸로 미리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할 수 있었을 때 한 번도 안 했었거든요.
예! 나!
그래서 지금 아주 두근두근합니다. 마크 1.14 업데이트.
나!
어?
뿅!
그래서 내가 살짝 알아봤는데 막 모닥불도 만들 수 있고 막 그러더라.
오케이. 응. 아, 진짜? 뭔가, 어.
그리고 마을에 막 습격자인가?
응. 응.
약탈자인가? 막 그런 다른 애들이 막 습격을 한대.
응. 마을을?
주민들 있는 곳을. 그거를 우리가 지켜줘야 돼.
아니, 좀비로도 충분히 고통받고 있고, 플레이어로부터도 고통받고 있는데, 거기다 약탈자까지 만들어버리면, 거기 NPC 마을에 있는 NPC들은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전생에. <laughs>
돼지들은 똑같이 귀엽구만.
음.
그래서 추가된 막 동물들도 있거든.
어.
고양이도 있고,
여우!
여우도 있고,
응. 아, 이거 눈블록도 달라졌네, 태경.
팬더도 있고. 어, 그래?
눈 봐봐, 옆면.
응? 어? 이거 봐, 이거 봐.
눈 옆면이 눈이 되게, 응?
잔디 봐, 잔디 봐. 잔디 위에 눈블록 쌓이면은 이렇게 하얀색 됐다가
응.
뚝.
원래 그랬어.
아,
근데 여기 텍스처가 많이 달라졌어. 좀 더 디테일해진 것 같달까?
누나 바보. 그래서 아무튼 오!
음. 응?
야생을 할 거예요. 여우인 줄 알았는데 늑대였어요.
늑대, 늑대. 냥.
이 겨울 지형에 여우가 없나?
여우 보고 싶다.
그래서 일단은 야생을 해가지고 그 기본적인 돌, 철, 석탄 이 정도만 캐고 나와가지고 구경, 1.14 버전 구경하면 되거든요.
붉은 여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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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네, 저는 혹시 모르니까 NPC 마을 찾아볼게요.
그럼 저는 뭐예요?
누나는 야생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버섯, 버섯이 뭔가 다르다.
어, 왜?
오, 뭔가, 오, 이런 게 아니었는데.
기다려봐, 나 볼래, 나 볼래, 나 볼래. 어디, 어디, 버섯 어딨어?
텍스처가. 들어봐.
어디, 어딨어, 버섯.
뭔가 달라? 맨날 봤던 버섯이 아니야.
그러네?
그지?
색깔이 좀 더 빨개졌어. 좀 더 버섯스러워졌어.
뭔가 달라. 오, 그런 좀 세세한 업데이트도 있었네.
오. 좀 디테일해졌네요.
냉.
여기 동굴이 있네?
일단은 같이 야생만 하고, 그 다음에 좀 게임 모드로 NPC만 찾아보자.
아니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서로 갑시다.
이 뭐지? 작업대도 뭔가 손에 들었을 때 깔끔하다? 보이는 이미지가?
그거 뭐 기분 탓 아니야?
아니야, 나무도 좀 더 깔끔해 보이고.
그거 기분 탓 아니야?
어? 그리고 손에 들어온 돌도 막 훨씬 막 퀄리티가 높아 보이고?
뭔가 돌, 뭔가 다르긴 하다. 기분 탓인가?
이거 가문비 나무나 좀 더 그래졌다니까?
뭔가 작업대가 뭔가 선명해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되기도 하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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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런 느낌인가?
오.
아, 뭔가 신기하네. 뭔가 점점 더, 고화질 텍스처 그런 게 되는 건가?
응. 그렇게 돼버리는 건가?
일단은 너무 어두우면은 이거는 불편하니까 빨리 석탄을 찾을게요. 그냥 깻모 안 쓸게요.
어, 네.
순간 깻모 쓸까 했는데 그냥 석탄 찾을 때까지 캐겠습니다.
낭?
오케이, 석탄 찾을 때까지 말하면 안 돼.
어디서 타는 소리나, 태경. 응? 어? 거미 소리나, 태경.
오, 폐광, 폐광. 폐광, 폐광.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석탄 발견. 이제 말해도 된다.
야!
폐광, 폐광 조심. 우와! 오케이, 석탄을 발견해서 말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나 아직 석탄 발견 못했는데?
근데 왜 말하세요?
난,
<laughs> 시무룩한 거 기분 탓이죠?
음.
오케이. 일단은 여기 폐광이 있는데 폐광 탐험하긴 무서워서 그냥 저는 철이나 캐겠습니다.
응? 누나 어디 갔어? 말을 안 해. 아.
응,
응?
응, 응,
응?
응,
설마 아직도 석탄을 발견 못해서?
응, 응.
응? 저 누나, 오, 가까이 있네. 누나 나한테 와. 석탄 넘쳐.
응.
응?
석탄!
아, 축하해요. 이제 1.14에 새로 업데이트된 그 멋진 걸 만들어야겠구만. 조합법 좀 볼까? 오. 아, 철이 좀 많이 필요하네. 그러면은 일단은 화로를 만들어주고요.
나?
누나,
내 주변에 있어, 태경?
나 신기한 거 만들 거야. 이거 신기한 거는 돌을 구워야 돼.
신기한 거? 알았어.
오, 이거 시프트 누르면 자꾸 이거 좀, 오, 이렇게 부드럽게 딱 내려가는 게 뭔가 익숙하지가 않다. 부드럽.
어, 크리퍼.
부드럽. 아, 좀비가 시끄럽네.
누가 계속 걸어다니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자꾸 꼴꼴 소리. 오, 철개 뭔가 텍스처가 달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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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아, 진짜? 나도 구워봐야지.
오. 나는 이제 1.14 버전에 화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 화로를.
응. 화로.
화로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훈연기라는 거랑 용광로를 만들 수 있어.
응. 용광로.
자, 화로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렇게 돌이 이거 아닌데?
뭐야, 철개가.
매끄러운 돌을 만들어야 되거든?
응.
어떻게 만들지?
몰라. <laughs> 왜?
몰라?
<laughs> 어, 몰라.
몰라?
응. 몰라.
아, 매끄러운 돌은 그냥 돌을 또 구우면 돼.
아.
신기하네. 그러니까 조약돌을 구워서 돌을 만들고 그 돌을 구워가지고 매끄러운 돌을 만든다.
응. 알겠어.
땡. 나는 용광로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철 구울 거야.
응.
그거 용광로, 오, 깜짝이야. 용광로는 철, 그 광물들 굽는 속도가 2배.
응. <gasps> 그거 엄청 빠르겠다.
쩔지?
쩐다.
그리고 훈연기라는 거는 그 고기만 구울 수 있는데 그런 게 이제 2배 더 빨리 되는 겁니다.
대단한데?
한번 그거는 만들기 쉽거든?
어.
그냥 화로에 나무 원목 이렇게 2, 4, 6, 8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나 원목을 다 써가지고 저는 지금 못 만들어요.
응. 나도. 나도.
누나도 다 썼어?
응.
뭐네? 난 용광로나 만들어야지. 오!
오, 용광로. 오, 뭐야. TP 할래? TP 살래?
잠깐만.
와.
그러면 이거 좀 캐고 갈게.
그러세요. 오, 뭔가 흙이 이펙트도 달라졌다. 어, 용광로야, 용광로.
우와!
잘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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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응.
철 굽는다. 오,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우와! 내 것도 집어넣어.
오, 와, 그래, 이래야지. 화로 너무, 불편했어.
짱 빨라.
와, 짱 빨라.
너 엄청 늘렸어. 와, 대박.
저는 이걸로 곡괭이 만들고 뭔가 야생을 시작했으면은 다이아를 캐고 끝내야 되잖아요. 그쵸?
나,
그래서 저는 이걸로 다이아 캐고 올라가겠습니다. 근데 만약 철을 다 캘 때까지 다이아를 발견 못한다면 그냥 갑자기 여기서 편집되면서 우리가 땅 위에서부터 다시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저,
오, 뭐야?
어,
Creeper. 여기 누나가 파던 곳인가?
오잉?
아, 여기 폐광이네. 여기 Y 군대 여기까지 폐광이 있네?
거의 폐광이야.
여기 뭐냐?
이거 그걸로 돼 있나요?
여기. 뭐요?
그, 킵 인벤토리 돼 있나요?
아니요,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죽으면 끝납니다.
맞네요. Keep inventory 해야 돼요.
헛! 저 지금 상자 발견했거든요?
네.
상자 안에 과연 뭐가 있을지. 헛? 청금석?
와, redstone도 더 붉은색으로 바뀌었네.
뭔가 그런 짜잘짜잘한 텍스처가 바뀌었어. 청금석도 살짝 바뀌었고. 오, 뭐야, 여기.
궁금하다.
Creeper 정모 뭐야?
<laughs> Creeper 정모. <laughs>
체력 2칸 남았어. 나 피가 안 차. 큰일 났다.
배고픔이 그거여서?
오케이.
거미 소리?
갑자기 무서워졌습니다. 죄송합니다. 킵 인벤토리를 해버렸습니다.
나이스!
맞다. Creeper 뒤돌면은 안 터진대, 알아?
아, 진짜? 아, 눈 마주치면 터지는 거였어? 지금까지?
아니요. 그냥 하는 말이, 한 말이었습니다.
아, 아, 네. 아, 나 지도라도 터지지요? 아, 맞네요.
왜? 왜 그러세요? 근데 뭔가 이런 느낌의 내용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막 뒤돌면 안 터지는 딴 게임인가? 뭔가 갑자기 헷갈려졌네요.
아무튼 마크는 아닐 거예요.
저는 다이아 캘 겁니다. 조용히 해주세요.
저도 다이아게 할 거예요.
네, 이제부터 묵언수행 갑니다. 다이아 캘 때까지. 어차피 이제 다이아 발견, 이 철곡갱이 하나의 다이아 발견 못하면 이 부분은 통편집이에요. 네.
2,000 years later.
아!
어! 찾았다!
응?
다이아 발견!
오, 와, 다이아 색깔 봐. 더 영롱해졌어.
어.
빨리 캐봐, 캐봐, 캐봐. 빨리 캐봐.
물 좀 맞고.
빨리, 빨리, 빨리. 아, 누나, 아, 단 하나야?
하나 나왔어. 어! 그래도 색깔 봐.
일단 킬쳐, 킬쳐. 와, 영롱한 거 봐. 일단 킬 치세요.
오케이.
와,
어? 안 돼, 나 채피 타야지.
봐봐, 봐봐, 봐봐. 오, 오, 영롱해.
이거 봐, 이거 봐. 와, 색깔 봐.
오, 뭔가 더 청록빛? 민트빛이 강해졌다, 뭔가.
엄청 색깔이 훨씬 예뻐졌어.
오, 자, 이제 NPC 마을 찾아야 돼요.
오.
찾으러 갑시다.
깡!
그 전에 우리가 야생으로 만들어 본 것 중에 한번 그 용광로 누나가 챙겼어?
응. 네. 응.
봐봐, 용광로 설치해봐. 용광로랑 요 나무 원목 일단 4개 캐야 됩니다.
네, 도와줄게요.
훈연로라는 걸 만들 겁니다. 이렇게 화로하고 감싸면은 훈연기구나. 오!
오, 훈연기. 여기다가 고기 구워 먹는 거야?
응.
아이고, 태경, 태경, 이것도 봐봐. 이거.
뭐야?
금이야.
와, 금 뭐야? 이 정도 퀄의 금이면은 이제 금이라고 무시 못하겠는데?
금이야. 이거 구워야 되겠다. 태경!
어?
밥 구해왔어, 밥.
어? 봐봐. 구워봐, 구워봐.
와, 고기 봐. 이거 봐, 고기 색깔 봐, 이거.
고기도 달라? 전 별 차이 모르겠고요. 굽겠습니다. 와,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앞에.
어, 뭐야. 어. 내 고기.
누나 괜찮아. 우리 캠핑하자.
고기.
모닥불 만들게.
알았어. 근데 이게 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모닥불 만들게. 나나나.
나라나.
자, 모닥불을 만들려면은 막대기가 좀 필요하고요. 이렇게 원목을 땅에 두고요. 가운데 석탄을 두고요. 사방을 막대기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오! 누나 어딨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일로와 일로와.
우와!
안녕하세요. 설치할게요.
네. 우와, 대박!
오, 오, 오. 아, 아파.
아, 뜨거!
고기 줘봐.
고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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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기는 모닥불에서 구워 먹어야 제맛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구울 수 있어?
훈제로다가.
막대기랑 합쳐서? 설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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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gasps> 와, 대박!
구워지나요? 구워지나요?
오, 오. 굽고 있어, 굽고 있어. 지글지글 익고 있다고. 오. 색깔 딱 변하겠지?
뭔가
다 구워지면 뽁 튀어나오나?
구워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응.
모르겠다.
뽁 튀어나오면 불에 타는 거 아니야?
몰라, 몰라. 타나? 안 타, 안 타.
타.
이건 아이템 안 없어져.
어.
좀 오래 걸리나봐. 어떡해.
뭐야, 뭐야. 고기 들어갔어, 태경.
어?
우클릭했어, 설마?
어? 아니야. 가만. 오, 튀어나온다.
오!
뽁 튀어나온다.
와!
오.
고기랑 고기.
맛있게 먹어.
맛있어.
오.
와.
뭔가 여기 야생일기 하고 싶은데? 갑자기?
어. 와, 이거 완전 대박인데요? 이거 색깔도 훨씬 이뻐졌다, 양귀비.
그러니까 와, 이거 뭔가 대박이다. 1.14. 뭔가 더 예뻐졌어. 캐릭터, 아니, 색감, 뭐, 아이템 그런 거들이.
음.
자, 여러분, 1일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치트의 힘 없이, 치트는 TP만 쓰고, 치트의 힘 없이 이제 NPC 마을도 탐방하고 그러겠습니다.
응.
알겠습니까? 요 모닥불 캠프파이어 하는 태프였습니다. 안녕?
안녕.